포이멘 칼럼. 왕국의 상속자.
이제 야고보서가 이제 이번 주에 우리가 누리는 라이프스터디인데, 예, 야고보서가 몇 장까지 있어요?
5장.
네, 5장까지 있죠. 근데 이번 주에는 이제 1장과 2장을 다루고 있어요.
아멘.
여기 이제 야고보서가 5장까지 있는데 서문, 개요를 보면 간단해요. 서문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이, 여기 지금 라이프스터디하고 회복력 성경은 제목이 조금 달라요. 그리스도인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 필요한 실행상의 미덕들.
아멘.
이제 실행상의 미덕들은 똑같은데 앞에가 좀 틀려요.
아멘.
라이프스터디는 그리스도인의 완전함을 위한 실행상의 미덕들이라고 했고, 여기 이제 회복력 성경의 개요는 그리스도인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 필요한 이렇게 돼 있어요. 실행상의 미덕들 그래가지고 13가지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번 5가지 미덕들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1장 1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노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인 야고보라고 그랬고요. 근데 야고보서가 기록된 연도가 AD 몇 년도라 했어요? 50년경이라고 그랬어요. 50년경. 그러면은 바울이 67년경에 이제 순교하잖아요.
아멘.
예, 순교하자는데 그 AD 70년에 로마 장군 타이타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됩니다. 회파되는데 지금 20년 전이죠. 지금 야고보서가 기록된 20년인데 이때는 그렇게 교회가 하락됐다라든가 무슨 이런 것이 이제 별로 없어요. 여기 내용이. 근데 어쨌든 지금 이제 이 야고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관점에서 쓰는데, 하나님의 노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인 야고보는, 이건 굉장히 좋다고 그랬어요. 예, 야고보는 누굽니까?
아멘.
예수님의 육신의 친동생이잖아요. 예. 근데 이제 처음에는 반대했었어요. 그 동생들이 다. 근데 나중에 이렇게 하나님의 노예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한 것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동격으로 놓은 거잖아요. 예, 하나님의 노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인 야고보.
아멘.
자, 우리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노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인 누구누구.
아멘.
근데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이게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흩어져 살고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합니다. 예. 12지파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문안합니다. 이러지 않고 12지파에게 문안하다고 그랬어요. 이건 뭐예요? 구약적인 배경이잖아요. 그렇죠? 12지파는. 신약은 12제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렇게 볼 때 하여튼 이 1장 1절에 대해서 많이 교통을 했어요. 했는데 여기 이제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 메시지 5번에 보면요. 두 가지 야고보서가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중점이 있다고 그랬어요. 첫째는 뭐냐면 야고보서는 그리스도인의 실행상의 완전함을 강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그랬어요.
아멘.
실행상의 완전함. 그렇죠? 여기 이제 회복력 개요식으로 얘기하면 그리스도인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 필요한 실행상의 완전함을 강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책이다. 야고보서가. 이거 하나의 방면이 있고요. 두 번째 방면은 뭐냐면 다른 면으로 아무리 경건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야고보처럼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관해 분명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경고의 역할을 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실행상의 완전함을 강조하는데 그런 면에서 도움이 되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관해서 분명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는 경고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야고보 전체를 이제 요약하는 하나의 핵심이라고 보는데, 그래서 마틴 루터는요, 종교개혁 할 때 야고보서를 뭐라 그랬어요? 지푸라기.
기억했어요.
예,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지푸라기 서신. 근데 이제 사실은 야고보서가 처음부터 이렇게 신약 27권 정경으로 되질 않았어요. 근데 AD 397년에 27권이 이제 정경으로 채택이 되죠. 구약의 39권은 뭐예요? BC 400년에 39권이 정경으로 채택되고, 천주교는 외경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채택되지 않은 거. 신약은 AD 397년에 이제 27권이 되는데, 거기에는 이제 야고보서가 들어갔어요. 근데 야고보서 들어갔는데 공교롭게도 야고보서는 아까 이제 중림자님도 얘기했는데 바울의 연례서신, 그 다음에 뭐가 와요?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 오는 거예요.
야고보.
그 바울은 주로 하나님의 경륜, 사도들의 가르침, 이러한 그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아주 분명한 그런 분배하고 공급하고 이렇게 이제 그리스도를 공급함으로 교회가 건축되고, 또 바울 자신도 1, 2, 3차 전도여행 통해서 교회를 세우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래서 이 주로 바울 하나님의 경륜의 입장에서 공급하고 분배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아주 놀랍잖아요. 그런데 히브리서 끝 연례서신 다음에 야고보서가 있다는 거, 위치가.
아멘.
그래서 이 야고보서가 있다는 의미는 뭐예요? 주제가 뭐냐면 그리스도인이 실행상 온전하게 됨인데 1장 2절부터 5장 20절 마지막 절까지 그리스도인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 필요한 실행상의 미덕들이 이제 대부분이에요.
아멘.
1장 1절을 빼면은 대부분이에요. 이런 걸 볼 때 정말로 이 바울이 연례서신 다음에 야고보서 온 것은 어떤 면에 부족한 점을 메꾸는 그러한 이 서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보면요.
아,
몇 절이냐면은 1장 14절에 보면요. 각 사람이 유혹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는 것입니다. 유혹을 받는 것이 미혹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완전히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약간 배자매님 이걸 교통했죠. 이 말씀 했는데 여기서 볼 때 각 사람이 유혹을 받는 건 뭐예요?
아멘.
욕심 때문에 그렇다 그랬어요.
아멘.
예, 유혹, 여기 미혹되는 거라는데 유혹이라고 그랬죠. 라이프스터디 유혹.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그 상태에서 볼 때 이것을 어떻게 이길 수 있냐? 바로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이러한 유혹, 미혹에 대해서 신성한 생명에 의해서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시련을 견디는 건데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12절까지잖아. 이것도 이 믿음으로 시련을 견딘다 그럴 때 믿음, 누구를 믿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거잖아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분의 사역, 이 일을 우리가 믿는 내용, 믿음의 내용이 그리스도 자신과 그분이 하신 일이잖아요.
아멘.
그걸 믿는데, 우리가 이제 믿음이라는 것은 영접하는 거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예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 믿음으로 신성한 생명, 하나님의 조회를 영접했어요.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믿음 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믿음 생활은 뭐예요?
아멘.
사랑이에요, 사랑. 형제 사랑.
아멘.
형제 사랑으로 서로 이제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이제 그 시련을 견딜 뿐 아니라 이러한 환경이 왔을 때 여기 이제 사랑으로서 서로 이제 사랑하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어요. 12절에 보면요. 시련을 견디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시험을 거쳐 인정받게 되었을 때 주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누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이분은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그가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아멘.
생명의 면류관이잖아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거하고 이제 2장 5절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까 이제 이용쌤이 이 부분을 하셨는데 2장 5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누가 2장 5절 읽어주실래요?
나의 사랑하는 형제님들 들어보십시오.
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선택하시어 믿음을 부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왕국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멘.
예, 여기 뭐예요? 왕국의 상속자가 나오잖아요. 왕국의 상속자.
아멘.
이 왕국의 상속자는 어떤 사람 왕국의 상속을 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왕국의 상속자예요. 이게 뭐예요? 왕국이 뭐예요? 천년왕국을 얘기하잖아요. 천년왕국을 얘기합니다.
아멘.
그러면 현 시대에서 교회 생활 가운데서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서로 지체들 간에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지체들을 사랑할 때 그 보상이 뭐예요? 왕국을 상속하는 거잖아요.
아멘.
네. 근데 이렇게 왕국의 상속자를 야고보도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 관점이 구약의 관점에서 많이 벗어나지 못하고 혼돈이라고 그랬잖아요. 막 섞었어요.
아멘.
예, 섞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2장 5절에서 사실 저는 부담이 여기 2장 5절에 있는데, 이런 왕국의 상속자가 되기 위해서 여기 이제 형제들 간의 외모로 판단하지 않아야 되고, 여기 2장 얘기입니다.
아멘.
2장 1절에 나의 형제님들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자, 우리가 이제 주님을 영접하고 형제 다 교회 안에서 지체들로서 형제자매들이면 외모로 판단해야 됩니까?
아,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까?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네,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형제자매들 사이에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또 형제 간에 교회 안에 사랑으로서 서로 교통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믿음과 사랑이 두 가지가 중요하잖아요.
아멘.
여기 이제 야고보는 회당에 금반지 끼고 화려한 옷 입고 온 사람하고 또 남루한 옷 입은 사람, 가난한 사람 이제 비유를 했지만 사실은 구약적인 사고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죠.
아멘.
결코 우리에게는 그런 이제 생명 안에서 같이 태어난 사람들은 그런 게 없죠.
아멘.
그리고 이제 2장 12절에도 여러분은 자유율법을 따라서 심판받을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십시오. 근데 여기 자유율법을 뭘 얘기합니까? 모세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여전히 이 야고보는 이 모세율법에 대해서 거기에 따라 심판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믿는 이들은 천년왕국 전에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다 심판받게 되고요. 불신자들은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 그래서 불못으로 가는 심판이에요. 우리는 믿는 이들은 보상과 징계, 바로 천년왕국을 보상으로 받냐, 징계받아서 슬피며 이를 가느냐, 이 두 가지 이제 남은 거죠.
아멘.
그것이 이제 우리 왕국의 상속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제 그 실행상의 완전함을 강조하는 데 도움을 줘요.
아멘.
그래서 이제 여기 요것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몇 절이냐면요. 여기 있네요. 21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더러운 것과 가득 찬 악의를 버리고 여러분의 혼을 구원할 수 있는 심어진 말씀을 온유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혼을 구원할 수 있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가서 빨리 끝내야 되겠네요.
아멘.
혼을 구원하고 그러는데 여기 심어진 말씀, 이 심어진 말씀이란 말을 야고보는 독특하게 사용했어요. 그 우리 안에 그 마태복음 13장에도 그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잖아요.
저장된 말씀.
말씀에 씨 뿌리는 게 나오잖아요. 마가복음 4장하고요. 근데 야고보도 심어진 말씀이 우리 생명 안에서 생명의 씨가 심어져서 온전하게 심어지는 말씀을 얘기하니까 이것을 온전하게 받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구원, 이 세상 사람들, 기독교인들은 믿고 구원받으면 바로 천국 간다고 그러는데 그런 거 아니잖아요. 바로 이 우리가 아는 대로 거듭난 것은 하나의 시작이고 보상과 징계는 상속받는 것은 뭐예요? 생명이 자라고, 그렇죠?
아멘.
자라야 이제 보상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왕국의 상속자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